자, 이 문제 뭐예요? 자동차로 왕복을 하는 여행에서 반지름이 삼십오 센티미터인 타이어로 갈 때 계기의 거리가 구십 킬로미터가 나타났고 올 때는 타이어를 바꿨어요. 계기의 거리가 칠십 킬로미터로 나타났다. 올 때의 타이어의 반지름을 구하라. 어, 갈 때는 삼십오로 갔는데 올 때는 이제 뭐로 바꿨느냐 이거야. 반지름 얼마짜리로 여러분. 오케이? 그랬을 때 계기에 나타난 거리는 바퀴의 회전수에 비례한다. 여러분 어떤 일정한 거리죠? 여기서 여기까지 왔다 왔다리 갔다리 하는 일정한 거리예요. 그렇죠? 그럼 바퀴가 가니까 바퀴의 원주, 어? 바퀴가 이렇게 있으면 여러분 이 원주 공식, 원주가 얼마예요? 이 파이 알 되는 거 기억나시죠? 요게 반지름일 때. 됐니? 그럼 갈 때는 여러분 이 파이 알, 알이 얼마? 삼십오 센티미터죠 여러분? 그리고 곱하기 회전수를 쓰면 될 거예요. 그렇죠? 갈 때. 이 거리나 올 때 이 파이 알, 올 때는 바퀴의 반지름을 모르니까 그때 회전수 이렇게 해서 이건 올 때야. 같으면 될 거 아니야. 그치? 근데 문제에서 계기판에 나타난 거리는 바퀴 회전수에 비례한다니까 요건 갈 때의 그 회전수는 그 거리를 요거 구십을 쓰면 되겠죠. 올 때는 여기 칠십을 쓰면 되고요. 그러면 이 파이 곱하기 삼십오 곱하기 회전수는 구십을 쓰고요. 이쪽에서는 이 파이 알에다가 회전수는 칠십 이렇게 쓰면 되겠죠. 됐습니까? 오케이. 그러면 약분할 때 이 파이, 이 파이 약분되고요. 영, 영 이렇게 약분이 되겠죠. 그러면 칠하고 요거하고 약분하면 오가 되겠네. 그지? 그러면 R은 얼마예요? 금방 나오네. 그지? R은 오, 구, 사십오, 사십오 센티미터 이런 반지름이 나오겠죠. 오케이? 좋습니다.